안녕하세요. 요정이네 다육맘입니다. 배수층을 깔았습니다. 배수층을 깔고요. 미리 흙을 좀 넣겠습니다. 뿌리가 많이 깊지가 않아 갖고 이래 가지고 잡지를 못하니까는요. 이래 갖고 대를, 지지대를 제가 만들 거예요. 아니면은 잡지를 못해요. 아예. 아예. 자, 이래 가지고 손은 아예 닿지를 못하, 못합니다. 이건 가시가 너무 어세가지고 피가 한번 찔리니까 피가 완전 하늘로 쏟던데요. 그만큼 가시가 세더라고요. 근데 이름을 몰라요. 이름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자, 이래 갖고 일부 흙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흙을 채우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 숟가락을 갖고 해야 되겠네. 숟가락 갖고 하겠습니다. 네, 예쁜 숟가락. 여기는 한쪽 방향만 해도 됩니다. 나중에 한쪽으로 밀면 되니까. 아예 가시가 돼가지고 못 잡습니다. 못 잡아. 지지대를 좀 받쳐가면서 하니까는 훨씬 수월하네요. 저도 이거 배웠습니다. 유튜브 보고. <laughs> 저도 배웠답니다. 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훨씬 수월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공기층도 빼고 뿌리에 흙이 묻히도록 이렇게 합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배수층 깔 거예요. 배수층은 저 중립입니다.
와, 진짜 가시 세네요. 조금 바르나요? 비뚤어졌나요? 흙을 넣고 높낮이를 맞추려고 그러면은 배수층을 조금 더 깊숙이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좀 맞아 들어갔죠? 높낮이가. 자, 오늘은 이름도 모르는 이걸 제가 선물 받아 가지고 분갈이 해 보았습니다. 이름을 아시는 분 좀 가르쳐 주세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리고 백봉이 하나 있는데 그거 맞아 오늘 분갈이를 하나 더 하겠습니다. 이어서 네, 두 번째에 이어서 오늘은 백봉, 얼큰이 백봉을 분갈이 할 거예요. 백봉은 얼큰인 줄 다 아시죠? 이 하얀 분을 두르고 있고, 그죠? 자꾸 만지고 이러면은 분이 없어져요. 근데 나중에 또 시간이 지나가면 또 분이 또 생기고 생기거든요. 그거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데, 근데 제가 지금 현재 백봉이 좀 세 개인가 있는데, 어, 적심도 꼬집기도 안 했는데 백봉은 자구가 잘 안 난다 그래도 저는 잘 나더라고요. 자, 오늘 이 아직은 이 애송이고 뿌리도 아직 이렇게 짜르답니다. 이렇게 좀 짧죠? 네, 그래서 백봉, 그래서 오늘 흙은 보통 제가 흙을 팔 대 이로 하는데, 어, 오늘은 팔 대 이가 아니고 거진 마사 위주로 합니다. 마사 위주. 마사와 산야초, 지렁이 분변토하고 또 뭐였나 내가. 근데 다른 데는 제가 백봉도 분갈이 할 때는 팔 대 이를 하는데 오늘은 거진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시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밑에 배수층 깔았습니다. 지금 깔고요. 지금 흙을 미리 좀 넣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너무 없기 때문에 흙을 미리 좀 넣고, 도전이에요. 도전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지금 이제 설시고 나면 곧 봄이고 하니까 그러면 여름이 다 오겠고, 또 이러면 물마름도 좀 돼야 되겠고 무름병도 오고 이러니까 제가 도전을 한번 해봅니다. 더 상토를 더 작게도 해보면 어떨까 하고 더 짱짱해지지 않을까 제가 제 혼자 생각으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잘 자라면 그때 영상을 다시 한번 올릴게요. 실패를 해도 올리겠습니다. 오늘 흙은 상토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거진 마사. 물 마르면 되게 좋겠죠. 그러면은 제 생각은 무릎병은 안 오지 싶습니다.
할머니, 근데 고모 휴대폰 좀 빌려도 될까?
네, 고모가 지금 차... 그늘에 가서 좀 노세요. 우리 집 손님이 한 사람 왔는데 어찌 저리 말로 안 들을까?
할머니, 심하려워.
자, 백봉은 이 지금 두 송이지만 이 원래 이 온몸이고 이건 지금 자구가 나온 거라서 자구가 나온 걸 한 축으로 약간 기울고 이걸 중심으로 가운데로 심었습니다. 자, 백봉은 어, 유월, 칠월, 팔월 그때 살균제를 쳐줘야 돼요. 저는 크게 키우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가 뭐 자리 탓도 좀 있겠지만 제가 키우고 있는 모든 다육이는 다 지금 다 작아요. 큰 얼큰이가 많이 없습니다. 다 좀 작게 키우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거 역시 짱짱하게 키우려고 오늘은 흙을 새로 제가 배합을 했습니다. 말씀드렸죠? 한 오 퍼센트 정도라고. 그리고 백봉은 꼬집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적심을 해야 자구가 잘 나온다 그러는데 저는 아직 꼬집기도 안 해봤고요. 적심도 한 번도 해보질 않았습니다. 그래도 자구가 간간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 역시 나오리라 믿고 꼬집기도 안 하고 적심도 안 할 거예요. 오늘은 이거 크기가 하나 더 있으면 어, 이렇게 모아가지고 심어 볼 텐데 이거 크기가 마땅히 우리 집 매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만 심어보고 다음 기회에 분갈이 할 때 비슷한 게 있으면 제가 그때 모둠으로 한번 심어 볼 거예요. 백봉은 모둠을 심어도 이뻐요. 자, 다 흙은 다 됐고요. 흙은 다 됐고, 자, 저 역시 마사 중간 마사 씁니다.
음, 감마사를 쓰면 늘 저렇게 말씀드리다시피 굳이 그거를 안 해도 되고 중심이 잘 잡혀요. 물을 주면 흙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도 좀 막, 막아주고,
나 이거 어디다가 하나 딱.
조금 보기는 아, 뭐라 해야 됩니까? 좀 투박하게 보이기는 보여요. 흙이 이게 좋게 돌이 좀 크다 보니까. 근데 오늘은 백봉을 제가 좀 색다르게 도전을 해보겠어요. 이쁘게 짱짱하게 잘 되면 그때 영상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백봉을 애송이를 이렇게 한번 심어 봤답니다. 이게 지금 작은 자구인데 약간 중앙으로 오도록 큰 얼큰이를 그렇게 맞춰 봤답니다. 네, 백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사랑입니다. <laughs>